어, 오늘 평일인데도 어, 여러 조사님들이 어, 낚시를 많이 오셨네요. 일단은 어, 내려가서 좀 자리를 좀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안쪽에 어, 포인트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 포인트도 되게 좋네요. 오늘 낚시를 할 포인트입니다. 어, 정면에 지금 마름, 그리고 어리연, 그리고 건너편으로는 부들, 물 흐름이 좀 있습니다, 이곳은. 네, 그래서 이곳은 사실 제가 얼마 전에 답사를 왔다가 어, 이 포인트에 꼭 앉아보고 싶어서 음, 오늘 이곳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옆에 또 바로 옆에서 낚시하시는 조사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어, 최대한 좀 정숙하게 오늘 밤낚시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해가 넘어가고 어, 좀 있으면 이제 어두워지기 때문에 어, 빨리 대편성하고 어, 그리고 낚시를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Days without water along the sun-soaked road. We cross over borders to get where we are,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Nights without sleeping, 'cause you fear the night.
And days without eating, 'cause it ain't enough for two. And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 did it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It's all for you.
어, 지금 비가 엄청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오늘 비 예보가 있긴 했는데 먼 하늘에서 어, 천둥 번개가 치고 이제 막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람입니다. 어, 이제 대편성 막 끝냈고요. 어, 조금 아까까지 옆에 조사님들이 계셔서 어, 이제 오프닝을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출조한 곳은 어, 용인에 위치한 남사수로 하류 쪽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예전 영상에서 그 남사수로 상류 쪽이었다면 여기는 지금 그 아래쪽 하류 쪽에 지금 위치해 있습니다. 오후 늦게 이곳에 도착을 해서 어두워지기 전에 어, 대편성을 다 하고 어, 낚시를 좀 진행을 했는데, 좌측에 어리연 그 수초 있는 쪽에 지금 붙여놓은 삼공대에서 아주 멋진 찌올림을 봤는데, 어, 그 수초를 좀 감아버리는 바람에 어, 꺼내는 과정에서 터졌습니다. 예, 그래서 그거 지금 입질 한번 받았고요. 바로 옆에서 낚시하시는 조사님들은 이제 조금 아까 어, 철수를 하셨고, 어, 저하고 저 아래쪽에 같이 온 일행 어, 지인분이 지금 낚시를 하고 계십니다. 제가 예전에 이곳에 한번 답사를 왔었고요. 어, 답사를 왔었을 때 그 현지 조사님들이 계셨었는데, 어, 그분들 말로는 어, 일단 붕어가 나오면 좀 씨알이 굵은 사이즈가 좀 좋은 붕어들 볼 수 있다고 했고, 음, 지금 제가 자리한 포인트, 이곳 포인트에 꼭 한번 앉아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다가 어, 오늘에서야 이제 여기 와서 음, 대를 다 폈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수심은 일 미터가 채 안 되고요. 한 팔십에서 칠십, 팔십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수심은. 그리고 물 흐름도 좀 있고요. 어, 그래서 지금 봉돌 무게를 조금 올려서, 어, 떠내려가는 걸 좀 방지하기 위해서 봉돌 무게를 조금 더 올려서 그렇게 낚시를 하고 있고요. 이곳은 제가 예전에 영상으로 한번 소개를 드렸던 그 남사수로 하류 쪽입니다. 아래쪽으로는, 어, 직목교라는 그런 다리가 있고요. 그 다리 아래쪽으로는 평택시로 들어가고, 어, 상수원 보호구역이기 때문에 낚시 금지구역입니다. 그 다리를 기점으로 상류 쪽, 상류 쪽은 행정구역상 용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쪽에서만 지금 낚시가 허용이 되는 거고요. 그 직목교 상류 쪽, 예, 용인 쪽에서 지금, 어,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시간이, 음, 이제 열한 시를 넘어서 이제 열두 시가 다 돼가고 있는데, 어, 이곳에서 오늘, 어, 밤낚시 그리고 내일 아침 낚시까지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붕어가 나오면 씨알이 좀 굵은 붕어가 나온다고 하니까 좀 기대를 가지고, 어, 아침까지 좀 집중을 해서 한번 낚시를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같이 온 지인께서는, 어, 한 육십, 칠십 정도 되는 잉어, 어, 그렇게 좀 두 마리, 어, 두 마리로 손맛을 진하게 보셨고,
뭐예요? 잉어 같다고? 예? 잉어라고요? 잉어, 잉어.
음, 저도, 어, 잉어보다는 기왕이면 붕어로 좋은 사이즈 붕어, 어, 시청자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꼭, 꼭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아홉 시경에, 어, 소나기가 한번 세차게 퍼부었고, 어, 그리고 나서 좀 붕어 활성도가 조금은 살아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거의 말뚝이었다가 그 비가 좀 그치고 나서 그 이후부터 조금씩, 예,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한 마리 나오네.
자, 첫수 나왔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한 새벽 네 시 정도 됐고요. 어, 지금 사이대, 사이대 맨 우측 사이대가 살짝 올라오다가 갑자기 끌고 들어가는 거. 예. 아, 붕어 전반적으로 깨끗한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홉 치입니다. 아홉 치. 아, 빵이 굉장히 좋아서 월척 될, 월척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아홉 치입니다. 꽉 찬 아홉 치. 글루텐 먹고 나왔고요. 어, 좀 더 지금 이제 동이 틀려면 조금 있어야 되는데, 어, 좀 더 큰 사이즈, 좀 더 좋은 사이즈 붕어 한번, 어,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붕어 깨끗하네요. 자, 한 마리 또 나왔습니다. 일곱 치 정도 되겠네요. 일곱 치. 아, 지금 연달아서 입질 들어와서, 어, 집중해서, 예, 낚시해야 될 것 같아요. 좀 더 집중해서 기다리면 좋은 사이즈 붕어, 어, 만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열심히 집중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Days without
어리연, 부들, 그리고 갈대가 잘 형성돼 있는 용인 수로에서의 하룻밤 낚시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 합니다. 어제 오후 느지막이 이곳에 들어와서, 어, 바로 케미 꽂으면서 밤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비록 좋은 사이즈의 붕어는 만나지 못했지만 동트기 직전에 나와준, 어, 아홉 치 그리고 일곱 치 붕어 볼 수 있어서 재미난 낚시 했었던 것 같고요. 어, 이곳은 제가, 어, 가을쯤에 다시 한번 들어올 생각입니다. 들어와서 건너편 쪽에 들어가서 수중전, 어, 수초 작업도 좀 어느 정도 해서 수중전 한번 도전을 해볼 생각이고요. 그때 좋은 붕어 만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낮 기온은 아직 뜨겁다고 하더라도 아침 저녁으로 굉장히 쌀쌀합니다. 어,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도 출조하시게 되면 꼭 바람막이는 하나씩 챙기셔서 출조하시길 바라고요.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끝으로 어저께 잡은 붕어, 어, 보여드리고 그리고 방생하고 이만 철수하겠습니다. 여느 출조 때보다 이번 출조가 좀 아쉬움이 크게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좋은 사이즈 붕어를 못 만난 것도 있고, 그리고 좋은 사이즈 붕어를 걸었다가 놓친 붕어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어, 다른 때보다 굉장히 좀 아쉬움이 많이 남지만 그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다시 물가를 찾을 거고요. 그때 더 좋은 곳에서 좋은 붕어로, 어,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새벽에 나와준 아홉 치 붕어 두 마리 다 도망갔습니다. 아, 안 그래도 놔주려고 했는데 뭐가 그렇게 급한 건지. 다음 출조지, 예, 전경입니다. 어, 이것도 용인에 위치한 작은 소류지입니다. 어, 한 천오백 평 정도밖에 안 돼 보이는데, 어, 아는 지인께서 여기 한번 들어가 보라고 해서 사실 어저께 이곳으로 오려고 했었는데, 어, 길을 좀 잘 못 찾아서, 어, 되돌아가서, 어, 이곳에서 낚시를 못했는데, 어, 다음번에 한번 이곳 포인트에서 한번 낚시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